괜히 뭐 저작권 침해받았다고 뭐 소송 들어오고 이거보다 훨씬 나은 거잖아요. 그죠? 자, 이어서 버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홈, 새 슬라이드, 빈 화면 하나 띄운 다음에 자, 동그란 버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동그란 버튼은 삽입에서 도형에서 정원, 원죠, 원 선택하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면 정원이 된다 그랬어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도형 서식 누르면은 여기 이렇게 떠 있죠. 여기 떠 있는데, 자, 이게 지워졌다. 그러면 어떻게? 오른쪽 마우스 도형 서식 선 없음 해주고, 요 안에 거 있죠. 요 안에 거에 보면 여기 채우기 없음, 단색 채우기, 그라데이션 채우기라고 있죠. 그라데이션 채우기. 요 그라데이션 채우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그라데이션 채우기가 디자인할 때 굉장히 자주 사용되고 효과적이고 참 좋은 거예요. 그라데이션 채우기가. 중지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라데이션 중지점을 현재 지금 중지점이 4개인데 중지점의 4개의 색깔을 저는 이거를 7가지 무지개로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은 하나, 둘, 셋, 4개잖아요. 그럼 7가지 무지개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 7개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럼 여기 보이는 것처럼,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여기 예, 플러스는 이 중지점을 더 만들어 주는 거고, 예, 플러스는 중지점을 추가하는 거, 요 X는 중지점을 삭제하는 거. 그럼 내가 중지점이 지금 4개뿐이 없는데 3개를 더 만들고 싶다. 그럼 이거 눌러주세요. 이렇게 플러스 한 번, 두 번. 그럼 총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그러면 또 한 번 더. 자, 그러면 총 7개가 됐죠? 그러면 순서대로 놓으세요. 이렇게 순서대로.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순서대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중지점이 만들어졌죠? 거리를 동일하게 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색깔만 바꿔주시면 돼요. 나는 맨 처음에 있는 거는 뭘로 바꾸겠다? 무지개니까 빨간색으로 바꾸겠다. 그럼 색깔 있죠? 여기 색깔, 색을 누르셔가지고 빨간색. 두 번째 거 클릭하신 다음에 주황색, 뭐 비슷한 색이 없으면 여기 누르시면 되겠죠? 여기 눌러가지고 표준으로 해서 파일 주황색, 주황색 한 이 정도 되려나요? 주황색.
확인. 그 다음에 노란색 클릭해 가지고 초록색 클릭해서 파랑색, 파랑색, 남색, 보라색. 자, 그럼 빨주노초 파남보가 된 거죠. 빨주노초 파남보. 자, 그래서 여기 있는 방사형을 보여드릴게요. 방사형은, 선형은 일률적으로 쭉 만들어집니다. 여기서부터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된 겁니다. 이게 진짜 이 마지막도 색깔이 보이게 하려면은 이걸 조금씩 띄워주면 되겠죠. 빨간색 좀 띄워주고 보라색 조금 띄워주면은 제일 마지막에 보라색이 오겠죠. 이렇게 보라색이 보이겠죠. 위치에 따라서 이게 바뀝니다. 이렇게 위치에 따라서 보라색을 좀 많이 주고 싶다. 이렇게 옮겨주면 되겠죠. 이만큼. 그래서 빨간색도 이만큼 옮겨주시면 빨간색이 보이겠죠. 그렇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거 선형. 그 다음에 방사형. 여기서부터 쫙 퍼진다 그래서 방사형. 그 다음에 이건 사각형. 사각형 방사형. 이건 이제 경로형. 가운데부터 쫙 나오는 거. 이렇게 종류가 네 가지가 있는데, 우리 주로 이제 그라데이션 사용할 때는 선형을 많이 씁니다. 선형을 많이 쓰고. 자, 여기 그라데이션 중심점 넣는 거 이해하셨죠? 중심점이 너무 많아서 정신이 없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 삭제하면 돼요. 삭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자, 그라데이션 집어넣었어요. 최소한 두 개는 있어야 되겠죠. 두 개 그라데이션. 이 그라데이션 가지고 이제 버튼을 만들 거예요. 버튼. 노란색, 주황색 버튼을 만들 겁니다. 노란색, 주황색 버튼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여기 선택해서 여기를 노란색으로 바꿔주세요. 색깔은 노란색. 이쪽 거는 주황색으로 좀 바꿔주세요. 주황색. 자, 이렇게 됐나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각도 있죠? 각도. 각도 올리시면 이 각도가 바뀌는 거예요. 각도가 이렇게 각도가 100도, 180도, 90도, 0도. 이거를 클릭해서 컨트롤 D 한번 눌러보세요. 컨트롤 D. 그 상태에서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여기를 한번 쭉 이렇게 줄여보세요. 이렇게 줄이면은 이만큼 줄어들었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적당히 이동하게 되면은 얘가 가운데 오면 이렇게 딱 표시가 생깁니다. 가운데 표시가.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여기 아까 100도 있는 거 있죠? 이걸 200도로 한번 바꿔보자고. 200도로. 200도. 180도니까 한 240도, 250도. 자, 아주 이쁜 버튼이 됐죠? 예쁜 버튼. 이 버튼에다가 접수 시 클릭 이렇게 넣을 수가 있겠죠? 그럼 그런 거 여기다 글자 써주시면 돼요. 삽입에 가서 여기 텍스트 있죠? 텍스트 클릭하신 다음에 접수 시 클릭. 자, 그래가지고 여기 홈에 가서 글자 키워주시고 이렇게 글자 폰트 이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예쁜 폰트 넣어주시면 되겠죠? 예쁜 폰트. 글자 넣을 때는요, 제일 중요한 게 폰트 신경 쓰셔야 됩니다. 폰트. 빨간색으로 할래. 빨간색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세상에 하나뿐이 없는 나만의 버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드래그 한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그림으로 저장. 자, 그러면은 접수 버튼 저장 누르면은 접수 버튼이라는 이미지가 만들어진 겁니다. 내 그림에 가서 디바이스에 가서 클릭하잖아요. 자, 내가 뭐 블로그에도 여기 클릭하면 어느 사이트로 오게 만들 수 있는 버튼 사용할 수 있겠죠, 그렇죠? 요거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버튼. 요 그라데이션, 사실 이제 그라데이션을 정으로 줘야 돼. 얘가 180도다 그럼 0도로 주고, 큰 거는 100도잖아요. 100도. 그럼 얘는 180도를 더해줘야 되니까 280도. 280도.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완전히 대칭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좋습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얘는 100도, 얘는 260도니까 조금 이 그림이 안 맞죠, 그렇죠? 그리고 버튼 만들 때는 몇 도의 차이가 좋다? 180도의 차이가 좋다. 0도인 경우는 180도, 90도인 경우는 270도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렇게 해주게 되면 완벽한 버튼이 된다는 거. 재밌지 않나요? 이런 디자인들이 일러가지고 이 작업하려면 조금 오래 걸려요. 그리고 좀 배워야 되고, 그리고 포토샵도 마찬가지고. 근데 파워포인트는 이런 부분에서는 생산성이 너무 좋습니다. 너무.
자, 그럼 이제 요 구슬 같은 거 한번 구슬 같이 한번 만들어 보죠. 자, 다시 홈에 가서 새 슬라이드에 가서 빈 화면 한번 띄워보죠. 구슬 만들 겁니다. 구슬, 어떤 구슬 가져와 볼게요. 요런 구슬 한번 만들 겁니다. 요런 구슬. 자, 같이 한번 해보죠. 제일 먼저 만들 게 뭐냐면은 저 바깥에 있는 구슬 한번 만들어 볼게요. 삽입에 가서 도형에 가서 원 클릭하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하나 쭉 만들어줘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 선에서 도형 서식 누르면 나오죠. 이거 나오는 거 아시죠? 여기서 선 없음 눌러주시고 선, 그 다음에 웬만한 디자인은 뭘로 하라 그랬어요? 그라데이션에서 하면 굉장히 이쁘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제일 마지막에 있는 요 원을 만들 거예요. 제일 마지막에 있는 원. 자, 그래서 여기는 그라데이션을 채우는데 위에는 회색이죠. 밑에는 흰색이죠. 그럼 얘는 어떻게 만들어 줘야 돼요? 제일 처음은 회색, 제일 마지막은 흰색, 흰색. 그리고 중간색은 없죠. 없어요. 그죠? 이렇게 만들어 주는데 얘가 지금 180도가 아니라 몇 도가 돼야 돼요? 90도가 돼야 되겠죠? 90도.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그런데 재밌는 건 얘 보세요. 한번 얘 가져와 볼게요. 이렇게 가져오면은 얘를 맨 앞으로 가져올게요. 맨 앞으로. 이렇게 보면 이 뭔가 투명하게 보이죠? 이렇게 투명도가 이게 보이시면 이렇게 투명도를 주고 싶어요. 제가 이 누른 상태에서 이 중간에 여기 투명도, 여기 중간에 투명도, 마지막에 투명도를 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 점을 좀 세 개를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그라데이션 중지점을 하나 더 만들어줘요. 이렇게 더 만든 상태에서 얘의 투명도를 한 조금만 주고, 첫 번째 거는, 자, 두 번째 거 투명도를 조금 많이 주고, 그러면서 세 번째 거는 거의 투명도를 100%를 다 줘봐. 100%. 그럼 비슷하게 만들어졌죠? 비슷하게. 요거를 조금 더 위로 올리고 싶다, 이미지를. 그러면 얘를 조금 당겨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렇죠? 얘를 조금 당겨주면 올라가겠죠? 이렇게.
자, 여기에 만들어졌으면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있는 녹색을 만들고 싶어요. 녹색 클릭해 가지고 컨트롤 D 누르면은 원이 하나 더 만들어졌죠. 원. 자, 그러면 이 원은 요 크기로 만드는 게 좋겠죠. Shift 누른 상태에서 좀 이렇게 줄여 보세요. 이렇게 가운데 딱 맞았죠? 조금 더 줄이고 싶으면 조금 더 줄여도 되고요. 이렇게 가운데, 정가운데 딱 이렇게 맞춰주면 좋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 녹색이니까 이 그라데이션을 어떻게 주냐면, 그라데이션 보세요. 그라데이션을 얘는 90도가 아니라 0도로 한번 줘보세요. 0도. 여기 왼쪽에 짙은 녹색, 여기 왼쪽은 짙은 녹색. 되겠나요? 여기 선택하고, 자, 이쪽도 마찬가지 똑같이 최근에 사용한 색 있죠? 그리고 여기 색 지정할 때요, 여기 스포이드 있습니다. 스포이드 누르게 되면요, 거기 가게 되면 똑같은 색깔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스포이드 누르게 되면은, 그래서 양쪽으로 이렇게 똑같은 색깔을 지정해 주고, 똑같은 색깔을 지정해 주고, 지금 얘는 좀 많이 퍼졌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양쪽에다가 이런 색깔 하나씩 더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플러스를 누르면은 여기 하나 생기죠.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와서 플러스 하나 눌러주면 하나 더 생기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서 여기 색깔을 옅은 녹색 요거 삭제하고, 얘 삭제한 다음에 이렇게 중간에 얘하고 얘 사이에 하나 넣어주고, 얘하고 얘 사이에 하나 넣어주고, 그래서 이렇게 당겨주면은 뭐 대충 비슷하게 나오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대충 만드시면 좀 비슷하게 만들어졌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뭘 하냐면 요 위에 있는 요거죠. 요거 물방울. 물방울을 만드는 거예요. 물방울은 제일 마지막에 있는 거 복사해서 만들면 더 쉽겠죠. 자, 컨트롤 D 눌러 가지고 이렇게 한번 당겨보죠. 했다가 이렇게. 그런데 여기 위에 색깔이 회색이니까 좀 우중충해. 얘를 흰색으로 주자 이거지. 흰색. 클릭해 가지고 이 색깔을 무슨 색? 흰색. 이 중간 것도 색깔은 무슨 색? 흰색. 흰색.
그러니까 너무 밝네요. 그죠? 이제 이렇게 준 다음에 투명도를 줘라. 투명도. 맨 처음에 거는 투명도를 조금만, 두 번째 거는 투명도를 아주 많이, 세 번째 거는 투명도를 거의 다, 이렇게 투명도를 이렇게 조금씩 주면은 비슷하게 만들어지겠죠? 잘 만들어지지 않았나요? 이 정도. 자, 그리고 내가 요 밑에 그림자를 넣고 싶다. 그럼 여기 클릭해 가지고 요거 중간에 거 여기 도형 서식에 보면은 여기 서식에 여기 도형 효과라고 있어요. 효과 보이시죠? 효과 누르신 다음에 여기 보면은 그림자라고 있어요. 그림자. 그림자 쭉 내려오시면은 그림자 효과 이렇게, 그럼 그림자 효과가 이렇게 들어가죠. 이렇게 되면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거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드래그 해서 오른쪽 마우스 그림으로 저장. 자, 구슬. 이게 내가 만든 나만의 구슬입니다. 삽입, 그림, 디바이스에서 구슬. 그죠? 구슬. 요 그림자를 조금씩 바꾸고 싶다 그러면 아까 그 서식에서 여기서 도형과 있죠? 여기에 그림자에서 요 그림자 옵션을 바꿔주시면 돼요. 그림자 옵션 요거 있죠? 요거 투명도 이렇게 해주고, 뭐 크기 바꿔주고, 뭐 흐리게 해주고, 뭐, 예? 이런 거 이용해 가지고 하시면은, 네. 도형 효과 그림자 옵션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림자 옵션에 들어가셔가지고 그 이제 내가 이걸 정교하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그라데이션 가지고 정교하게 만들면 돼요. 그라데이션 가지고 투명도 집어넣어 가지고 얼마든지 디자인 할 수 있으니까, 뭐 이거 만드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린다든가 하면 그러는데, 뭐 시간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몇 가지를 디자인 했습니다. 그죠? 몇 가지. 이렇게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클립 아트로 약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약도. 자, 홈에서 새 슬라이드에서 자, 빈화면 한번 띄우신 다음에 약도를 그리시는 거는 굉장히 쉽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그리고 싶은 그 동네 지도를 한번 펴놓으세요. 지도. 자, 웹 브라우저에서 여러분들 map.naver.
naver.com, 이게 네이버 지도 가는 겁니다. map.naver.com 지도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정동에 있는 GS25 여기를 갖다가 내가 약도를 만들고 싶다. 약도 GS25 약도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걸 이렇게 캡처를 하나 해주세요. 캡처 도구 아시죠? 캡처 도구를 사용하거나 Alt 키보드에 보면 PRTSC라고 있어요. Alt를 누른 상태에서 PRTSC를 이 정도로 맵을 만들겠다. 정해 놓으세요. 이렇게 정해 놓은 상태에서 여기서 화면을 클릭한 다음에 Alt PRTSC를 딱 누르면은 요게 캡처가 됩니다. 캡처. 파워포인트로 와서 여기서 컨트롤 V를 하잖아요. 그럼 요 화면이 들어옵니다. 화면이 들어왔으면은 그리고 싶은 거를 이게 놓고 그리세요. 뭘로 그린다? 도형에 보면은 선이 있죠. 선. 선 중에서 이게 자유형 도형이라고 해요. 자유형 도형. 자, 도형에 가서 삽입 도형 보면은 자유형 도형 있죠? 자유형 도형을 클릭한 다음에 십자가로 바뀌면은 길을 눌러주세요. 길. 클릭, 클릭, 클릭. 제일 마지막은 더블 클릭. 자, 이거 됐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는 길도 있죠. 이쪽으로 오는 길. 자, 또 다시 삽입에 가서 도형에 가서 자유형 곡선 눌러서 여기 클릭, 클릭, 더블 클릭. 그 다음에 뭐 이쪽 길로도 가야 된다. 삽입에 가서 도형 눌러서 자유곡선 누른 상태에서 여기 클릭, 클릭, 더블 클릭. 여기 길 넣고 싶은 데다가 계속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클릭. 삽입에서 도형에서 자유도형에서 자, 여기 넣어야겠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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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여기 가는 길 있죠? 이렇게 삽입, 도형에서 자유곡선, 여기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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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자, 아니, 하면 안 되겠죠. 다시 삽입에서 도형에 가서 선택하고 클릭, 클릭, 따닥. 또 삽입에서 도형에서 선택한 다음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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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자, 이렇게 그렸으면은 요거에 대해서 이제 이 선의 두께를 확인해 주세요. 두께, 선의 두께. 자, 이게 제일 두껍죠, 이 선이. 이 선에 대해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도형 서식 눌러서, 그죠? 도형 서식에 가서 여기 실선을 해주는데 이 실선의 크기를 굉장히 키워줘야 되겠죠. 선의 크기를. 네? 선의 크기를 굉장히 키워주고, 네. 자, 색깔은 회색으로 넣을게요. 회색으로. 회색. 자, 이것도 마찬가지 클릭. 얘 있죠? 예. 요거. 마찬가지 얘도, 이거 아까 26이었나요? 26. 아, 20, 한 3으로 할까요? 22. 자, 이것도 색깔을 회색.
자, 그리고 얘는 조금 얇죠. 얘는 나머지는 다 얇으니까 얇은 대로 해주면 돼요. 네, 정신이 없으니까. 자, 요것도 뒤에 있는 사진 일단 지워버려요. 뒤에 있는 사진을 지워버리고 이렇게 긁어봐요. 이렇게 긁은 상태에서, 자, 마찬가지로 선의 굵기를 조금씩 눕혀주고 이렇게 눕혀주고, 그 다음에 이게 색깔은 옅은 회색으로 넣어주고, 그리고 이 메인 선이 제일 위로 오면 좋겠죠. 그래서 얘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맨 앞으로 가져오기, 얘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맨 앞으로 가져오기.